왜 하나님은 굳이 로데라는 아이의 이름을 성경에 명시하고 있습니까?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을 사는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려는 놀라운 의도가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. 한 명 대 다수의 교회, 누구죠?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달라도 전혀 다른 모습임을 대조하고 비교하시면서 우리로 깨닫게 하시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. 여자아이, 이 여종, 여러분, 기도하는 성도들과 비교해서 똑같은 반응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. 밖에서 들리는 베드로의 음성이 내가 지금 밤늦게여서 헛것이 들리나? 지금 새벽이라서 지금 뭐지? 그리고 의심할 수 있었다는 거죠. 여러분, 그런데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이 로데라는 여자아이는 베드로의 음성을 듣고 의심하지 않습니다. 놀랐지만 확신하는 믿음으로 너무나도 반가워서 문도 열어주는 것도 잊어버리고 지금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베드로가 문 밖에서 지금 문을 열어달라고 서 있어요 라고 말합니다. 여러분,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의 모든 성도들 뭐라고 하죠? 너 미쳤구나. 아니야. 네가 지금 헛것을 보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너 미쳤구나. 아니야 라는 그 말을 한 명의 여자아이가 절대적인 다수를 통해 듣게 되었을 때 이 여자아이 속에 있었던 확신의 마음은, 여러분, 촛불에 찬 바람이 부는 것처럼 찬 물이 끼얹어지는 것처럼 금세 꺼질 수밖에 없는 불입니다. 그런데 그 불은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그 안에 베드로가 정말로 문 앞에 서 있다는 확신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뭐라고 대답하죠? 아닙니다. 베드로가 정말로 문 밖에 서 있습니다. 라고 대답합니다. 그러자 너 미친 거 아니야? 라고 말했던 예루살렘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이제는 한 수 더 떠가지고 이런 말을 하는 거죠. 그래? 응, 베드로 아니거든. 천사일 거야. 베드로의 수호천사 말이야. 유대인들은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수호천사가 있다고 믿었습니다. 그런데 수호천사의 모습이 사람의 모습과 똑같이 생겼다는 거죠. 자, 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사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길 원하십니까? 봐라, 베드로가 돌아오자 똑같이 놀랬지만 여자아이, 이 여종은 기뻐하고 그것을 믿고 사람에게 알리는데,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던 성도들은 너 미쳤니? 그건 아마도 베드로의 수호천사일 거야 라고 말하며 믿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. 여러분, 한 명 대 절대 다수, 달라도 완전 다른 모습이 들어오십니까? 이 말씀을 오늘 사는 우리에게 적용하면 이렇게 됩니다. 맨날 기도 한다고? 그런데 네 자신을 봐. 네 모습이 여자아이 그 요정 하나만도 못한 믿음이 될 수 있어. 기도 한다고? 그렇다면 내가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질 줄 믿어야 하지 않겠니? 그게 바로 믿음이니까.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그 말씀이 여러분 들리십니까?